이제 처음 맞춰보는 거니까 좀 걱정을 좀 했습니다. 저랑 인태형이랑 생각이 다르면 어떻게 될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인태형님께서 너무 잘 리드해 주시고 제가 흔들릴 때마다 한 번씩 잘 끊어주셔서 오늘 템포 조절 잘하고 제구 살짝 흔들렸는데도 타자들을 다 잡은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이제 준성이랑 용병 한번 다녀왔는데 상대팀 투수 타자를 만났었는데 그때 준성이 볼이 좋아서 준성이 믿고 열심히 리드했는데 다행히 결과 잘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. 다음 경기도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제 자신 있는 구종이 매 회마다 달라졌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.
처음 맞춰보는 거보다 보니까 일 회가 제일 그냥 여러모로 제일 기억이 남았는데 처음에 이제 노아웃 상태일 때는 좀 많이 긴장을 저도 많이 한 상태라 기억이 좀 남는 것 같습니다.
오히려 점수를 주고 나니까 후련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좀 힘 빼고 인태형님이랑 이제 직구 던지자, 직구 승부하자 이야기하고 직구 던지니까 확실히 제구 잡히고 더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비슷하게 일 점 주고 나니까 오히려 그냥 점수 안 줘야겠다 보다는 주고 따라가자라는 마인드로 하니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